자, 6강 무리식과 무리함수 얘네들 보겠습니다. 그래서 무리식 계산하는 거하고 무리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오늘 두 가지를 할 거고, 먼저 무리식 계산하는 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들부터 보겠습니다. 무리식의 계산. 곱하기, 더하기, 유리화 이런 것들을 다 할 줄 알아. 다 할 줄 알고 조금 특수한 케이스들만 보겠습니다. 복소수에서 공부했던 건데 루트 A랑 루트 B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루트 AB가 되는 케이스가 있었어. 루트끼리 곱했더니 마이너스가 밖으로 빠져나가. 누가 음수일 때니? 둘 다 음수일 때였습니다. A도 음수, B도 음수일 때. 조금 더 광범위하게 얘기하면 얘네들 A가 0이 돼도 B가 0이 돼도 괜찮습니다. 0 곱하기 어떤 수는 0이기 때문에 0이거나 마이너스 0이거나 둘 다 0이야. 그래서 성립합니다. 또 하나, 우리 복소수에서 공부했던 것 중에 챙겨야 되는 거 하나 더 있었어. 루트 A를 루트 B로 나눴더니 마이너스가 밖으로 빠져나가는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누가 음수일 때? 분모가 음수일 때 마이너스가 밖으로 빠져나갔었어. 분모가 음수일 때. 분자는 양수일 때. 그래서 얘네들은 얘기할 때 A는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수분의 0은 0이기 때문에. 근데 분모는 0이 되면 안 되니까, 분모는 0이 되면 안 되니까 B는 0이 아니다야. 그래서 여기가 이제 복소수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이고, 자, 절대값에서 또 공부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루트 안에서 어떤 녀석의 제곱은 루트 밖에서 어떤 녀석의 제곱하고도 같고, 얘네들은 절대값 A랑도 같은 표현이야. 이 루트 안에서 어떤 녀석의 제곱은 절대값 A랑 같은 표현이더라. 그래서 루트에서 우리가 계산했던 것들 요 정도 주의하면 되고, 나머지 애들은 이제 오늘 새롭게 배우는 겁니다. 예전이었다면 이제 한 4년, 5년 전이었다면은 여기에 하나 추가적으로 배우는 게 있습니다. 어떤 모양이냐면 이런 모양. 루트 7 더하기 2 루트 뭐 12 이렇게 해볼게. 7 더하기 2 루트 12 얘네들은 정리하면 루트 4 더하기 루트 3으로 분리가 됩니다. 즉 2 더하기 루트 3으로 분리가 됩니다. 증명은 양변 제곱하면 돼. 양변 제곱했더니 7 더하기 2 루트 12는 얘네들은 제곱했더니 4 더하기 3, 7 더하기 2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하면 4 루트 3. 4 루트 3이니까 4, 4, 16, 3, 루트 48, 얘도 루트 48. 같은 식입니다. 그래서 얘네들 예전에는 이름이 있었어. 이런 거를 이중근호라고 합니다. 이중근호. 루트 안에 루트가 있는 내용이고, 루트 안에서 어떤 두 수의 합 플러스 2 루트 어떤 두 수의 곱은 분리가 되더라. 루트 알파 더하기 루트 베타로.
루트 안에서 두 수의 합, 두 수의 곱. 두 수의 합이 7, 곱이 12. 합해서 7, 곱해서 12가 되는 수는 4하고 3이야. 걔네들을 루트 4, 루트 3으로 분리하는 겁니다. 중간부호가 마이너스여도 성립합니다. 얘네들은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2 루트 알파 베타일 때는 이런 거, 예를 들어서 루트 7 마이너스 2 루트 12 이렇게 얘기하면 얘네들은 분리됩니다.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으로. 얘랑 똑같은데 뭐만 바뀐 거야? 중간부호만 바뀐 거야. 중간부호만 바뀐 거야. 루트 알파 마이너스 루트 베타. 선생님 그러면요, 얘네들이 루트 4, 그러니까 2 마이너스 루트 3일 수도 있고요. 루트 3 마이너스 2일 수도 있잖아요. 자, 루트 3 마이너스 2는 양수니 음수니? 음수입니다. 얘네들은 음수입니다. 루트를 벗겨서 음수가 나온 거야? 루트가 음수가 나온 거야? 루트가 음수가 나오는 거야? 얘네들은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루트라는 녀석은 루트 x는 항상 양수입니다. 루트가 음수가 될 수는 없어요. 루트가 음수가 되려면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돼. 마이너스가 붙으면 음수야. 플러스로 나오는 거는 무조건 양수입니다. 얘네들은. 그래서 좌변이 지금 루트 어쩌고저쩌고 얘네들은 벗겨짐, 얘네들은 값은 양수여야 돼. 그래서 2 마이너스 루트 3이 맞는 거고 루트 3 마이너스 2는 될 수가 없습니다. 이? 그래서 얘네들을 이중근호라고 하는데 이중근호는 이제 교과 과정에서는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었다라고만 봐둘게. 지금 기억해야 되는 거는 복소수에서 했던 루트끼리 곱했을 때 마이너스가 빠져나가는 경우 둘 다 음수일 때, 나누기일 때 마이너스가 빠져나가는 경우는 분모가 음수, 분자가 양수일 때, 루트 안에서 어떤 녀석의 제곱은 절대값이랑 같은 표현, 그 다음에 루트라는 값은 항상 양수라는 거. 이? 루트 안에가 음수인 수는 어떤 수? 얘네들은 허수라고 얘기합니다. 허수. 셀 수 없는 수. i였어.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나올 수가 없어. 다음 하나만 더 할까? 하나만 더? 루트 2는 대략적으로 어떤 값? 1.414 이렇게 될 거고 루트 3은 대략적으로 1.7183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1.7 정도, 요 정도 값이다. 근사값으로 기억해 두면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찾을 때 조금 더 유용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리식을 계산하는 거는 요 정도로 기억하고 있으면 되고, 얘네들을 이용해 가지고 유리화하는 거, 곱하는 거, 더하기 빼기 하는 거, 이딴 것들 계속 연습을 할 겁니다. 자, 오늘 좀 중요하게 보는 거는 이제 무리함수입니다. 무리함수.
무리함수. 무리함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유리함수, 이 이전에 배운 건 유리함수. 유리함수는 다른 이름은 분수함수였습니다. 분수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함수를 유리함수라고 얘기하는 거. 그래서 표준형의 모양이 x-m분의 k 플러스 n 이런 모양이었어. m, n이 대칭점이고 분자가 양수면 점근선 그리고 오른쪽이 왼쪽 아래. 그래서 분모에 미지수 x가 있는 게 유리함수, 분수함수였던 겁니다. 무리함수라는 건 루트 안에 미지수 x가 있는 게 무리함수입니다. 루트 안에 x가 있는 거야. 루트 안에 x가 있는 거야. 자, 얘네 그래프를 그리면 x에다가 0 넣었더니 0, x에다 1 넣었더니 1, x에다가 2 넣었더니 루트 2, x에다 3 넣었더니 루트 3. 그래서 걔네들을 다 이으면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지금 선생님이 뭘 그린 거야? y는 루트 x를 그린 거야. 잠깐만. 우리 읽을 때, 얘네들 읽을 때 루트 x라고 있습니다. 자, 얘네들 루트 2 같은 경우 루트 2라고 있습니다. 얘 루트 3이라고 있습니다. 만약에 얘를 a라고 한번 해봐봐. a는 제곱하면 어떻게 되니? 2가 됩니다. 얘네들을 b라고 해볼게. 그럼 b는 제곱하면 얼마가 돼? 3이라고 됩니다. 3이라고. 루트 2라는 녀석은 제곱했을 때 2가 되는 수야. 루트 3이라는 녀석은 제곱했을 때 3이 되는 수입니다. 루트 x라는 거는 제곱했을 때 x가 되는 수야. 제곱근 x라고 있습니다. 자, 같은 표현이야. 루트 x라는 얘기는 제곱근 x라고 읽는 겁니다. 제곱근 x. 제곱했을 때 x가 되는 수. 루트 function x는 제곱근 fx가 되는 겁니다. 루트 gx는 제곱근 gx가 되는 겁니다. 여름 때 수원을 한번 했던 친구들은 생각해봐봐. 이런 거. 어떻게 읽었었냐면 세제곱근 x라고 읽었습니다. 이런 거 4제곱근 7이라고 읽었습니다. 4제곱 했을 때 7이 나오는 수라는 거였어. 4제곱 했을 때 7이 나오는 수, 세제곱 했을 때 x가 나오는 수. 다시 말해서 얘네들도 제곱했을 때 x가 나온다, 제곱근 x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곱근 x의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 겁니다. 제곱근 x의 그래프를 그렸더니 0,0에서 시작해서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y값도 점점 점점 어떻게 되는 커지고 있는 증가함수가 그려졌고, 얘네들의 정의역을 봤더니 얘네들은 지금 증가함수야, 정의역을 봤더니 정의역은 x값은 x에 넣을 수 있는 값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됩니다. 0보다 작은 수를 넣으면 루트 안에가 음수가 되니까 허수가 돼버려. 안 돼. 0보다 클 때는 다 괜찮아. 치역 y값은 x가 점점 점점 커질수록 y값도 점점 점점 커집니다. 어디서부터? 0부터 점점 점점 커지는 거야. 얘네들 무한대로 커지는 겁니다. 유리함수처럼 이렇게 점근선에 수렴하는 게 아니고 점점 점점 커지는 거야. 그래서 y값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y값은 0보다 크거나 같다. 다음 증가함수 정의역 치역 0,0에서 시작해서 1사분면 방향으로 갑니다. 0,0을 선생님이 시작점이라고 얘기할게요. 자, 하나 더 그려보겠습니다. 이번엔 어떤 걸 그릴 거냐면 y는 루트 x를 x축으로 대칭하겠습니다. X축으로 접으면 누구 앞에 마이너스? X축으로 접으면 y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y는 루트 x, 그래서 마이너스 넘겨줬더니 마이너스 루트 x. 그럼 얘네들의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y값은 점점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작아지고 있어. 증가 감소. 감소함수입니다. 감소함수야. 정의역 x는 어떤 값이어야 돼? 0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답니다. 치역 y는 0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작아지는 거니까 0보다 작거나 같다. 정의역, 치역. 시작점은 어디? 0,0에서 시작해서 4, 4분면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음 원래 있던 함수를 y는 루트 x를 y축으로 대칭하겠습니다. y축으로 대칭하면 누구 앞에 마이너스? X 앞에 마이너스, y는 루트 마이너스 x가 돼. 자, 얘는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y값이 어떻게 되고 있는? 점점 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증가 감소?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고 정의역 x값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치역 y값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위로 올라가니까. 괜찮아? 어디서 시작해서 0,0에서 시작해서 2, 4분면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그래프입니다. 마지막으로 원점 대칭해볼까? 얘를 y는 루트 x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하면 x 앞에도 마이너스, y 앞에도 마이너스입니다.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가 돼. 0,0에서 시작하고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y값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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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고 있는 증가함수입니다. 정의역은 x는 0부터 왼쪽으로 그려지니까 0보다 작거나 같다. 치역은 0부터 아래로 그려지니까 0보다 작거나 같다. 0,0에서 시작해서 몇 사분면? 3, 4분면 방향으로 가는 그래프야.
유리함수보다 쉽습니다. 무리함수가. 아, 무리함수라는 녀석은 시작하는 점을 찍고 얘가 몇 사분면 방향으로 가는지를 따지면 되는 거야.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걔네들을 따질 때는 어떻게 해요, 선생님? y는 루트 x인데 x 앞에 부호가 즉 x값의 부호입니다. 루트 앞에 y값의 부호를 보려면 y 앞에 있는 값을 봐야 되는데 이 y 앞에 마이너스는 보통 넘겨주거든. 그러면 루트 앞에 있는 값의 부호가 y값의 부호가 됩니다. 이? 어떤 무리함수가 있어. 엄청 지저분해. y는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7, 2x 플러스 7 플러스 5 뭐 이런 식으로 할게. 복잡해도 얘만 보면 돼. x 앞에 부호가 뭐? 플러스입니다. 이게 x 앞에 부호. Y 앞에 부호는 마이너스입니다. 얘가 y 앞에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야. x가 양수, y가 음수인 건 몇 사분면? 4사분면입니다. 4사분면. 어떤 점 찍고 4사분면 방향으로 가는 그래프라고. 예? 그래서 x 앞에 부호, 루트 앞에 부호로 x 부호, y 부호를 찾는 거야. 그러면 아까 그렸던 그래프를 이제 평행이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원래 그래프가 y는 루트 x였어. 얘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키면 y축으로 이동하는 건 y 뒤에 부호 반대, x축으로 이동하는 건 x 뒤에 부호 반대, 루트 x-m 플러스 n이 됩니다. 마이너스 n인데 넘겨줘서. 그러면 원래 그래프는 시작점이 0,0이었던 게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이동했으니까 몇 콤마 몇이 되는? m, n에서 시작하고 x 앞에 부호가 양수, 루트 앞에 부호가 양수면 1사분면 방향으로 가는 그래프를 그려주면 됩니다. 오케이? 정의역은 x는 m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이니까 m보다 크거나 같다. 치역 y값은 n부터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y는 n보다 크거나 같다. 얘 증가 감소. 증가함수. 그래서 증가함수 그래프 그리면 끝난 거야. 예? 자, 이 무리함수를 그래프를 그리고 활용하는 거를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예제 6번 보자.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시오. 시작점을 따질 겁니다. 시작점을. 얘는 지금 보면 y는 원래는 루트 x였던 거야. 얘가 평행 이동한 겁니다. X 뒤에 플러스 1이 붙었네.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한 겁니다. 원래는 0,0이었던 시작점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아, 시작점이요. 선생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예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예요. 시작점을 쉽게 찾는 방법은 루트 안에가 0이 되는 x값, x는 마이너스 1. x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얘네가 0이 됩니다. 그때 y값, y값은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2. 이걸로 시작점을 찾으면 돼. 그 다음 x 앞에 부호가 양수고 루트 앞에 부호가 양수입니다. 1사분면 방향으로 가는 그래프야. 좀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x에다 0 넣었더니 마이너스 1입니다. 0, 마이너스 1을 지나고 1사분면 방향으로 가는 그래프였던 거야. 증가 감소. 증가함수고 정의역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치역 y값은 마이너스 2보다 위에 그려져 있으니까 크거나 같다. 2. 자, 2번은 그러면 시작점을 바로 찾아보겠습니다. 루트 안에가 0이 되는 x값 얼마? 2. x에다 2 넣었더니 얘는 없어지고 y는 1. 2,1이 시작점이었던 거야. 2,1이 시작점이고 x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입니다. Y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x도 마이너스 y도 마이너스인 거 몇 사분면? 3, 4분면. 오케이. 2,1에서 시작하고 3, 4분면 방향으로 가는 그래프인데 얘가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더 밑으로 그려질 수도 있습니다. 좀 정확하게 하려면 x에다가 0 넣어보면 되겠어. x에다 0 넣었더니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1이니까 음수입니다. 그래서 그래프 이렇게 그렸어. 정의역은 증가 감소. 이쪽으로 보면 감소지만 증가 감소를 따질 때 x가 점점 점점 커질 때 y값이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돼. 점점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증가함수야. 이때 정의역 x는 2보다 작거나 같다고 y값 치역은 1보다 작거나 같다. 1보다 밑에 있어. 이? 그래서 정의역, 치역을 따져보는 거. 문제에 나와 있는 거 6-3번입니다. 루트 ax-2 플러스 b는 시작점이 몇 콤마 몇? a분의 2 콤마 B가 시작점이 되는데 정의역이 마이너스 2보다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y는 3보다 크거나 같다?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서 y는 3보다 커야 돼. 이런 방향으로 가는 이런 그래프였던 거야. 시작점이었던 겁니다. 정의역하고 치역이 나오는 게. 아, 시작점 얘가 마이너스 2,3이어야 돼. a는 마이너스 1이고 b는 얼마? 3이더라. 이? 넘겨서 7번, 예제 7번 보겠습니다. 예제 7번. 루트 AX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그래프가 1,4를 지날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Y는 루트 AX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대. X축으로 평행이동, X 뒤에 부호 반대, Y는 근데 부호 반대 할 때 X 앞에 A가 곱해져 있습니다. 이런 거는 잘라버리고 딱 X에다가만 부호 반대로 붙이는 거. X에다가만 부호 반대로 플러스 2를 붙이는 거. 됐지? 그렇게 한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한대? 뭐에 대한 대칭? Y축 대칭한대. Y축 대칭하면 누구 앞에 마이너스? X 앞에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루트 A X 지금은 플러스 2였는데 X 앞에다가만 마이너스야. 이 플러스 2는요, 선생님 걔 말고 X에다가만 마이너스 붙이는 거야. X에다가만. 오케이? 자, 이렇게 했더니 얘네 그래프가 몇 콤마 몇을 지난다? 1,4를 지난다. X에다 1 넣었더니 Y값 4가 나와야 됩니다. X에다 1 넣었더니 A, 루트 A, 루트 A가 4, A는 16. 2? 자, 얘도 7-3번을 좀 보겠습니다. 7-3번. 보기의 함수 중에서 그 그래프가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에 대해서 y는 루트 2 루트 y는 2 루트 x가 되는 함수를 구하래. 선생님 요거 보기 전에 이것 좀 한번 보겠습니다. 직선의 방정식이 있습니다. 직선의 방정식, y는 mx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있습니다. 얘를 y축 대칭하면 누구 앞에 마이너스? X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mx가 돼. X축 대칭하면 y 앞에, x 앞에 마이너스. 얘는 y 앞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y는 mx가 돼. 넘겨주면 얘가 돼. 어차피 똑같을 거야. 그래서 얘는. 그 다음에 얘를 x축으로 평행이동하면, x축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면 y는 mx-p가 됩니다. Y축으로 이동한 건 y-q는 mx가 됩니다.
선생님 X축 대칭, Y축 대칭, 평행이동 이런 걸 해봤는데 변하지 않는 값이 있습니다. 어떤 게 변하지 않냐면 원래 기울기는 m이었어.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m이 됩니다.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m이 돼. 얘는 기울기가 m이야. 얘는 기울기가 m이야. 자, 얘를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을 했을 때 y는 x라는 직선이 대한 대칭이동이 아닌 이상 기울기의 절대값은 바뀌지 않습니다. 기울기의 절대값이 바뀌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부호는 바뀔 수도 있어. 이? 한 예로 지금은 직선을 봤는데 2차 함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Y는 ax제곱이라는 2차 함수가 있습니다. 얘 x축 대칭하면 누구 앞에 마이너스? Y 앞에 마이너스니까 y는 마이너스 ax 제곱 이렇게 돼. Y축 대칭하면 누구 앞에 마이너스? X 앞에 마이너스니까 y는 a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니까 그냥 ax 제곱이 됩니다. 얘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y는 a x 마이너스 m의 제곱 플러스 n이 됩니다. 자, 봐봐. 2차식에서 2차 함수에서 최고차항의 계수를 얘를 커브 기울기라고 얘기합니다. 아직 배우는 내용은 아니야. 그냥 얘 이름이 있었던 거야. 최고차항의 계수는 커브 기울기라고 얘기합니다. 이 커브 기울기가 원래 a였었는데 x축 대칭하니까 마이너스 a가 됐고 y축 대칭하니까 그냥 a야. 마이너스는 제곱하면 플러스니까. 평행 이동했더니 그냥 a야. 뭐가 바뀌지 않았어? 커브 기울기의 절대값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직선도 마찬가지고 기울기의 절대값이 바뀌지 않았고 2차 함수도 마찬가지로 커브 기울기의 절대값이 바뀌지 않습니다. 유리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리함수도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을 하면 y는 x 마이너스 m분의 k 플러스 n 이렇게 얘기하면 이때 커브 기울기는 k분의 1이 돼. 선생님 어떻게 k분의 1이 돼요? 분모 분자를 k로 나누면 여기는 1이 되고 얘는 k분의 1, 여기는 k분의 m이 됩니다. 그래서 x 앞에 계수가 k분의 1이야. 얘네들의 절대값이 바뀌지 않습니다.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을 했을 때. 이해돼? 자, y는 2 루트 x입니다. 얘네들의 엄밀히 커브 기울기를 얘기하시오 그러면 2가 바로 커브 기울기입니다.
2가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루트 4x가 돼서 x 앞에 곱해져 있는 루트 4가 커브 기울기였던 거야. 2가 커브 기울기였던 거야. 얘네들의 절대값은 바뀌지 않습니다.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해도. 이? 자, 얘 1번 기역. 기역은 커브 기울기가 얼마? 루트 마이너스 1인 거야. 얘는 루트 2였던 거야. 얘는 마이너스 2가 안으로 들어가면 루트 4가 되는 거야. 얘는 2가 안으로 들어가면 루트 4가 되는 거야. 자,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에서 얘랑 겹쳐질 수 있는 애들은, 얘랑 커브 기울기가 같은 애들은 니은하고 리을이었던 겁니다. X 앞에 계수의 절대값이 4가 되는 거잖아. 얘네들은 4가 아니었던 거고. 그거를 찾으시오 이런 거였어. 오케이, 7-3번 받고 넘겨가지고 예제 8번 보겠습니다. 예제 8번. 자, 예제 8번 루트 ax 더하기 b 더하기 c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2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그랬습니다. 자, 지금 얘는 시작점이 몇 콤마 몇? 그래프 읽어줘. 시작점이 마이너스 2 콤마 c에서 시작해서 몇 사분면 방향으로 가는? 1사분면 방향으로 가는 그래프입니다. 지금 문제 봤더니 문제는 원래 있는 식은 y는 루트 ax 플러스 b 플러스 c였던 거야. 얘네들의 시작점은 몇 콤마 몇이니? 루트 안에가 0이 되는 x값 마이너스 a분의 b 콤마 그때 y값 c. 자, 얘네들이 얼마? 마이너스 2 콤마 c였던 겁니다. A분의 b가 2여야 돼. a분의 b가 2여야 돼. 그 다음에 얘네 몇 사분면 방향으로 가고 있어? 1사분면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x 앞에 부호도 양수, y 앞에 부호, 루트 앞에 부호도 양수여야 됩니다. a는 양수다라는 거 알았어. 그러면 끝났네. a는 양수야. b는 a가 양수면 b도 양수여야 돼. 그 다음에 선생님 c는 어떻게 알아요? C는 절편이지. C는 절편으로 C는 그냥 여기서 구할 수 있네. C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입니다. C는 음수입니다. C는 음수입니다. 자, A, B, C 값의 부호 알고 얘네들을 가지고 2차 함수 구하시오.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A가 양수, B가 양수, C가 음수. 그러면 얘네 그래프는 자, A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 2차 함수, A하고 B의 부호가 같으면 꼭지점이, 2차 함수 꼭지점이 왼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둘이 같으면 부호가 왼쪽에 있는 거. 그래서 얘네들 A하고 B의 부호가 같을 때, 그러니까 둘이 곱하면 양수인 거는 2, 3, 4분면. 둘이 부호가 다를 땐 곱하면 음수니까 이때는 1, 4, 4분면. 요. 자, 그래서 얘네들 이쪽에 꼭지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는 0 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 C, 여기가 C가 음수야. 자, 아래로 볼록이 2차 함수가 이 점을 지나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요. 자, 얘네들은 옆에 풀어져 있을 것 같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